안녕하세요, 종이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종이접기, 장미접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장미를 먼저 이렇게 반으로 접고요. 네, 이렇게 접고요. 펼치고요. 또 반을 접고요. 근데 이 장미 접기는 처음에는 되게 간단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모양 만들 때 좀 어려운데, 저도 이제 한 세 번 정도 쳤다가 멘탈이 나갔었는데 이제 나만의 노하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여러분에게 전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접기를 접고 있어요. 마지막에 그림을 그려줄 테니까 한번 이거 한 두 번 정도 접다가 한 실패한 사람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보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이렇게 또 접고요. 이 접어놓으면 되게 이쁜데 이 접기가 조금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요거는 주말에 시간 남을 때 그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8등분 1, 2, 3, 4, 5, 6, 7, 8 8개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8개 반을 접고요. 또 여기를 이렇게 반을 접고요. 따라해 보세요. 접고요. 또 여기도 위에서 아래로 접고요. 종이는 좀 딱딱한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장미가 이쁘게 접혀요. 그리고 여기서 밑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접고요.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라서 접고요. 펼치고 이렇게 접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둑판 모양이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위에서 아래로 접습니다. 이건 한번 하면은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습니다. 손이 많이 갈 뿐이지. 그리고 요게 요 밑으로 가도록 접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가도록 접고요. 요거는 반복이니까 좀 빠르게 접어볼게요. 계속 밑으로 갑니다. 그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같이 생긴 그 부분을 따라서 계속 밑으로 접습니다. 반대편으로도 바로 밑에 부분에 향하도록 접고 또 그 밑으로 네, 접고요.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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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접고. 와, 많이 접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반대로 해서 또 접습니다. 정말 손이 많이 갑니다. 이거 다 접고 나면은 손이 빨개져요. 하도 많이 접어서. 해봐, 손이 뻘겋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밑으로 한 칸 이렇게 접고요. 또 그러고 또 밑으로 한 칸 접고 또 밑으로 한 칸 접고요. 또 밑으로 한 칸 접고요. 그 다음에도 밑으로 한 칸 접고요. 자, 반복이니까 좀 빠르게 할게요. 자, 돌려서 또 밑으로 한 칸 접고요. 그 밑으로도 한 칸 접고요. 짜잔! 이렇게, 예? 예쁘죠? 이렇게 여러분도 그림을 그리고 하면은 금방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한 칸, 두 칸을 이렇게 접고요.
이렇게 네 포인트를 이렇게 접습니다. 여기도 접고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떡갈비처럼 이렇게 되는데, 요 접은 부분에 요 네 부분에 처음 여기서부터 삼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그리고요. 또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4개 그리면 되거든요. 자, 한번 보고 여러분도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동영상을 정지시켜 놓고 그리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다 그렸으면은 자, 여기부터 적어볼게요. 삼각형을 먼저 이렇게 적고요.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옆에 요 집 모양 같은 걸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더 큰 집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이 사각형을 따라서 동그랗게 접어질 겁니다. 자, 옆에 접어볼까요? 삼각형 접고 여기 옆에 집 모양 접고, 그리고 더 큰 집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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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이렇게 접습니다. 자, 반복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접습니다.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접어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뒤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좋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곡지점에서 이렇게 내리고요. 내리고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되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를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눌러줍니다. 눌러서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도 마찬가지로 옆을 눌러주고 여기를 눌러주고요.
여기 벌어진 부분을 이렇게 옆에 또 넣어줍니다. 좋고요. 네, 옆에도 마찬가지로 내리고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를 이렇게 또 넣어주고요. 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네 포인트를 똑같이 하면 됩니다. 꾹꾹 눌러서 내리고 이 부위를 이렇게 옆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옆에를 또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네 포인트가 이렇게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종이접기를 하면 됩니다. 자, 딱지 덮듯이 하나 내리고요. 옆에도 하나 내리고 그 옆에도 하나 더 내리고, 자, 여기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됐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뒤집고요. 방금 전에 접어 넣었던 종이를 이렇게 펼치면은, 자, ip사귀가 되죠? 네, 거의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돌려주고요. 가운데 요 끝에를 손톱으로 꼭 잡고 이렇게 시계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돌려줍니다. 짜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